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오늘은 꽤 재미있는 책을 가져왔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심리학과의 세계적인 석학 캐롤 드웩 교수가 쓴 책인데요. 마인드셋이라는 책을 가져왔어요. 캐롤 드웩 교수는요, 성공의 비밀을 파악하기 위해서 수십 년간 연구를 해왔는데요. 단순하고 명쾌한 진리를 발견했죠. 바로 마인드셋, 우리의 마음가짐이 모든 걸 결정짓는다는 사실이에요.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베스트셀러 Grit을 쓴 저자 엔젤라 더크워스도 grit을 기르는 방법으로 성장 마인드셋을 제시했죠. 캐롤 드웩과 엔젤라 더크워스는 고등학교 졸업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함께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성장 마인드셋을 지닌 학생들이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학생들에 비해 grit이 훨씬 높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후에 아동과 성인에게도 성장 마인드셋과 grit을 측정한 결과 둘 사이에는 긍정적 상관관계가 있었다고 밝히고 있죠. 네, 책에서는 세상에 두 가지의 마인드셋이 존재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이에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재능을 타고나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성공했다는 사실을 여러 예시와 연구 결과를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생각해보면 요즘에 흙수저, 금수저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고정 마인드셋이 아닌가 싶어요. 개천에서 용나는 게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일종의 고정 마인드셋이겠죠. 또 엄마의 정보력이나 아빠의 무관심, 할아버지의 재력이 없으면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한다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잖아요. 이런 이야기 자체가 일종의 고정 마인드셋이라고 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지금 나의 상황을, 바뀌지 않는 세상을 비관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세상이 다 그렇지 하고 동의하진 않으셨어요? 내가 최선을 다하면 난 그만큼 원하는 목표에 가까워질 수 있을 거야. 내가 비록 지금 가진 건 없지만 나의 노력과 열정으로 내가 원하는 성공에 다가갈 거야. 내가 노력한 만큼 성적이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성장 마인드셋에 가까운 사고방식입니다. 여러분의 마인드셋은 고정 마인드셋에 가까운가요? 성장 마인드셋에 가까운가요? 오늘은 캐롤 드웩의 마인드셋이라는 책을 통해서 성장 마인드셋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나도 모르게 나에게 스며들어 있는 이 고정 마인드셋을 버리고 과정을 즐기며 성과를 도모하는 성장 마인드셋을 장착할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근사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과 공유 감사드려요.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마인드셋, 캐롤 드웩 지음, 김준수 옮김, 스몰 빅 라이프. 일 장 원하는 것을 이루는 힘, 마인드셋. 캐롤 드웩이 지난 사십 년 동안 연구한 결과 어떤 관점을 택하느냐가 사람이 일생을 살아나가는 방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입증했습니다. 인간의 재능은 고정되어 있다, 변하지 않는다는 믿음, 즉 고정 마인드셋은 스스로를 계속해서 증명해 보일 것을 요구합니다. 당신의 지능이 어느 정도인지, 어떤 도덕성을 갖추고 있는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걸 드러내서 보여주어야만 나를 증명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성장 마인드셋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자질이 단지 성장을 위한 출발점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력이나 전략 또는 타인의 도움을 받아서 얼마든지 나의 재능과 자질을 길러낼 수 있다는 믿음의 바탕을 두고 있어요. 애초에 갖고 있는 재능이나 적성, 관심사나 기질은 저마다 다를지라도 누구나 응용하고 경험하고 실행하면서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 두 가지 마인드셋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만약에 이런 하루가 펼쳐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중요하고 아끼는 수업에 들어갔더니 평가를 마친 중간고사 시험지를 막 교수님이 나눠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 점수를 받아보니까 씨 플러스예요. 무척 실망스럽겠죠. 너무 울적한 마음에 친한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서 하소연을 하려고 하는데 친구가 건성으로 응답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에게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 완전 망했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저는 멍청한 것 같아요. 제가 패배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는 가치 없고 멍청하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즉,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이 일로 나의 능력과 가치를 평가받았다고 느껴요. 이런 사람들이 단지 자존감이 낮거나 비관주의자이기 때문에 이런 태도를 보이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실패를 경험하지 않았을 때는 이들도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자신을 가치 있고 긍정적이고 밝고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여겨요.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에게 같은 사례를 제시했더니 그들의 대답은 완전히 달랐어요. 남은 수업 시간에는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공부를 해봐야 되겠어요. 친구가 이날 기분이 좋지 않았나 봐요. 씨 플러스라는 성적은 더 노력하라는 뜻이라고 생각해요. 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기분이 나빴다고 말한 다음에 친구에게 무슨 일이 있나 알아봐야죠. 당신의 마인드셋은 성장과 고정 중 어느 쪽일까요? 다음의 질문들에 답해보세요. 일. 내 지능은 아주 근본적인 것이어서 거의 변하기 어렵다.
이. 새로운 뭔가를 배울 수는 있지만 지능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는 없다. 삼. 지능 수준에 상관없이 언제든 상당한 발전이 가능하다. 사. 언제나 내 지능 수준을 변화시킬 수 있다. 일 번과 이 번은요, 고정 마인드셋을 대변하고 삼 번과 사 번은 성장 마인드셋을 대변합니다. 이런 질문은 능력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자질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일. 나는 특정 부류의 사람이고 다른 부류의 사람으로 변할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다. 이. 내가 어떤 부류의 사람이든지 언제든 변할 수 있다. 삼. 나는 다른 방식으로 일을 처리할 수는 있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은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는다. 사. 나는 언제든지 내 안에 아주 근본적인 부분조차 변화시킬 수 있다. 눈치채셨겠지만 일 번과 삼 번은 고정 마인드셋을, 이 번과 사 번은 성장 마인드셋을 각각 반영합니다. 당신은 어느 쪽에 서 있나요? 이 장 마인드셋에 따른 인생의 차이. 고정 마인드셋의 세계에서 노력이란 나쁜 거예요. 실패와 마찬가지로 멍청하고 재능이 없는 사람이나 노력하고 애쓰는 거거든요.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에게는 노력 따위는 필요하지 않아요. 왜 우리 고등학교 때 공부 잘하는 친구들 보면은 나 어젯밤에 공부도 못하고 일찍 잤어 라고 하면서 매일 백 점 맞는 친구들이 있었잖아요. 우리의 고등학교 환경이 아마도 고정 마인드셋에 물들어 있는 그런 환경이었기 때문에 끊임없이 나는 공부를 별로 하지 않았는데도 점수가 잘 나왔어 라는 걸 증명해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의 세계에서는 노력이란 곧 내가 지식과 재능을 갖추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캐롤 드웩은 특수한 상황의 예시를 하나 들어요. 홍콩 대학에서는 모든 과목이 영어로 진행이 된대요. 수업도 영어로 진행되고 영어로 된 교재를 사용하고 시험도 영어로 출제되죠. 그런데 대학 신입생들 중에서 일부는 영어가 유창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서 영어를 배우는 일이 시급한 과제입니다. 그래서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질문을 던졌어요. 학교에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켜주는 강좌를 연다면 그 강좌를 수강할 건가요? 라고 물었죠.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은 강하게 수강 의사를 밝혔지만 고정 마인드셋의 학생들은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성공이란 배움에 달려있다고 믿는 성장 마인드셋의 학생들은 기회를 잡으려고 했지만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은 내가 이 수업을 들으면 내가 영어를 못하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 보이길 원치 않았던 거예요.
지적 수준을 평가할 때만 이런 선택이 던져지는 건 아니에요. 어떤 종류의 인간관계를 원하는지에 대해서도 이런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질문을 하나 더 해볼까요? 당신이 만약에 배우자를 고르거나 연애를 한다거나 사업 파트너를 만날 때 당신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사람과 당신을 더 성장하게 해주는 사람 중에서 누구를 고르시겠어요? 어느 쪽이 당신의 이상적인 파트너인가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내가 완벽하다고 느끼게 해주는 사람, 나를 잘 받쳐주는 사람, 나를 존경해주는 사람을 원했고요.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내 잘못을 지적하고 개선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해주는 사람, 새로운 것을 배우도록 독려해주는 사람을 원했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상대를 원한 건 아니고요. 다만 자신의 발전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바랐어요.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이 최선을 다하면 분명히 성장합니다. 그렇다면 고정 마인드셋의 소유자들은 언제 성장할까요? 모든 상황이 안전하고 쉬울 때만 성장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도전이 너무 어렵거나 내가 부족하고 재능이 없다고 느낄 때 고정 마인드셋의 소유자들은 흥미를 잃어버립니다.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은 수업을 잘 따라갈 수 있을 때만 흥미를 유지했어요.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과목이라도 수업의 어려움을 느끼자 흥미와 관심도가 뚝 떨어진 겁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에게도 실패는 고통스러운 경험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에서는 그 실패가 자신을 규정하지 않습니다. 실패는 단지 마주해서 처리해야 할, 대응해야 할 대상이며 또 그로부터 배움을 얻을 수 있는 문제로 여겨집니다. 그들에게 천재란 현재의 성과를 내기까지 부단히 노력한 사람들이에요. 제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다고 해도 능력에 불을 붙여서 성과를 낼 수 있게 하는 건 노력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고정 마인드셋의 관점에서 노력하는 게 왜 그렇게 두려운 일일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고정 마인드셋에 의하면 위대한 천재에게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 자체가 능력을 의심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노력은 변명거리를 없애버려요. 노력하지 않으면 적어도 아우, 좀 더 열심히 할 걸 이런 핑계를 댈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일단 노력을 기울이면 그런 변명이 통하지 않게 돼요.
마인드셋은 우리 성격 중 중요한 부분이지만 우리는 마인드셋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비록 현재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도 앞으로 항상 그래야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양쪽에 해당하는 요소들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의 마인드셋에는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각기 다른 영역마다 다른 마인드셋을 갖게 되는 것도 가능해요. 나의 예술적인 능력은 고정되어 있지만 내 지능은 발전할 수 있다고 믿을 수도 있고요. 내 성격은 정해져 있지만 창의력은 개발될 수 있다고 믿을 수 있죠. 연구 결과 특정한 영역에서 사람들이 가진 마인드셋이 그 영역에서 사람들을 계속 끌고 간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오직 그들의 잘못일까요? 충분히 열심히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걸까요? 캐롤 드웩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성공에 노력이 중요한 건 사실이에요. 누구도 노력이 없이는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노력이 유일한 조건은 아니에요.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다른 배경과 기회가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돈이 많은 사람들 혹은 부자 부모를 둔 사람들에게는 일종의 안전망이 있죠. 더 많은 위험을 무릅쓰고 도전할 수 있고 성공할 때까지 더 오랜 여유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만한 자원이 부족한 사람의 경우에는 최선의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좌절하기가 훨씬 더 쉽죠. 하지만 이런 결론을 내기 전에 노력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과 함께 모든 노력이 동등한 것도 아니라는 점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삼 장 성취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성장 마인드셋을 장착하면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신의 잠재력에 대해 믿게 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부모들이 자녀의 자신감과 성취감을 키워주기 위해서 아이들의 능력을 반드시 칭찬해줘야 한다 라고 대답을 했대요. 언뜻 보면 충분히 일리 있는 말이죠. 하지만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능력에 대한 칭찬. 어, 여덟 문제나 맞췄구나. 정말 잘했어. 너는 참 똑똑하구나. 이런 칭찬은 학생들을 고정 마인드셋으로 몰아붙였고 학생들에게서 그런 징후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더 어려운 문제를 제시했을 때 내가 똑똑하지 않게 보일까봐, 나의 재능을 의심받을까봐 그 어려운 문제를 거부하기 시작했죠.
노력에 대해 칭찬받은 아이들은 어려운 문제를 풀지 못했을 때 그걸 실패로 여기지 않았어요. 더 노력해야겠다라고 받아들였죠. 그 자체가 나의 지능을 반영한다고도 여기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의 성적도 변화했는데요. 어려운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능력을 칭찬받았던 학생들의 성적은 급락했습니다. 심지어 약간 더 쉬운 문제를 내줬을 때조차도 성적이 떨어졌어요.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잃은 아이들이 오히려 처음보다도 성적이 더 떨어진 거예요. 반면에 노력을 칭찬받았던 아이들은 성적이 점점 더 좋아졌습니다. 어려운 문제를 통해서 자신의 능력을 개발했고 쉬운 문제로 돌아오자 더 앞서 나갈 수 있었던 거죠. 부정적인 꼬리표는 악영향을 미칩니다. 연구 결과 나의 인종이나 성별을 표시하는 칸에 체크만 해도 고정관념을 불러일으키면서 시험 점수를 낮췄어요. 흑인이나 여성이 약하다고 인식되는 분야의 시험을 치르기 전에 흑인이거나 여성이라는 점을 상기시키는 어떤 것을 보기만 해도 시험 점수가 크게 낮아진다는 거예요. 여성이 있는 수험장에 남성의 수를 늘리기만 했을 뿐인데도 여성의 성적이 하락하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은 아니고요. 주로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에게 발생합니다. 재능이 고정된 것이라는 생각을 고정관념이 유발하고 그런 사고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결론적으로 고정 마인드셋에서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모든 꼬리표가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긍정적 꼬리표를 받았을 때는 혹시 내가 이걸 잃어버릴까봐, 부정적 꼬리표가 붙여졌을 땐 혹시나 그렇게 될까봐 두려워하는 거죠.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상태에서는 고정관념이 성적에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성장 마인드셋이 고정관념과 맞서 싸워서 물리치게 해주기 때문이죠. 정리하자면 성장 마인드셋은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을 충분히 이용하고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해줘요. 심지어 부정적인 꼬리표가 붙어있는 사람들이라고 해도 말이죠. 칠 장 마인드셋을 교육시키는 방법. 책에서는 성장 마인드셋에 대해 우리가 오해하는 지점들을 설명합니다. 성장 마인드셋은 누구나 자신의 능력을 발전할 수 있다는 믿음이죠. 효과는 다양할 수 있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오해들이 있어요. 첫 번째 오해는 그저 자신이 되고자 하는 상태를 가리켜 성장 마인드셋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열린 사고나 유연한 사고가 곧 성장 마인드셋이다 라고 하는 거죠.
흔히 이를 두고 사람들이 열린 마인드셋이라고 하는 걸 자주 보게 되는데요. 캐롤 드웩은 사고의 유연성과 재능을 성장시키는 것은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오해, 성장 마인드셋이 오로지 노력만을 강조한다고, 특히 노력에 대한 칭찬만을 강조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과정이라는 것이 단순한 노력 그 이상의 의미라는 것이에요. 과정이 중요하다고 해서, 노력이 중요하다고 해서 더 이상 효과가 없는 것 같은 전략을 고집하면서 애쓰는 건 바라지 않는다는 거죠. 필요할 때는 적절한 도움이나 조언을 구할 수 있어야 해요. 성장의 과정이라는 것은 충분히 노력하고 새로운 전략을 구사하면서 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단계로 이뤄지는 겁니다. 세 번째 오해는 이렇습니다. 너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는 것이 곧 성장 마인드셋을 심어주는 것이다. 이건 오해라는 거죠. 뭐든지 할 수 있어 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게 늘 실현되지는 않아요. 그 목표를 이루어내기 위해서 어떤 능력을 얻고 어떤 자원을 찾아야 하는지를 계속해서 점검하고 도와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성장 마인드셋을 가졌어 라고 선언한다고 해서 모두가 성장 마인드셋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거기에 이르기 위해서는 상당한 여정을 거쳐야 하죠. 이 책에서 편의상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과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을 구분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 모두는 이 두 가지 마인드셋을 다 가지고 있어요. 어떤 때는 성장 마인드셋의 상태였다가 또 다른 때에는 고정 마인드셋에 빠지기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 우리의 고정 마인드셋을 자극하는가, 이걸 이해하고 찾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고정 마인드셋이 나타났을 때 우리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지, 고정 마인드셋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게 되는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주변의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이 고정 마인드셋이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우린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팔 장에서 이어서 살펴볼게요. 팔 장 마인드셋을 변화시키는 방법. 팔 장에서는 성장 마인드셋에 이르는 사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인정이에요. 진정한 성장 마인드셋으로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내 안에 고정 마인드셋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안에는 성장 마인드셋과 고정 마인드셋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파악입니다. 무엇이 당신의 고정 마인드셋을 자극하는지 알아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당신이 새롭고 커다란 도전을 앞두고 있을 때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패했다는 기분이 들 때, 일자리를 잃었거나 소중한 사람을 잃었을 때, 아주 큰 중요한 일을 망쳤을 때 이런 고정 마인드셋이 등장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명명이에요. 이제 당신이 가진 고정 마인드셋에게 이름을 붙여주세요. 예를 들어서 나의 잘난 체 하는 고정 마인드셋에게 A라는 이름을 붙일게요. A는 이 등을 하고 싶지 않아 해요. 심지어 이 등이나 삼 등을 하면 경멸을 표합니다. 내가 수영 기록이 삼 초가 느려지면 A가 나타나서 훈련에 안 나가게 돼요. 언니보다 어휘력이 부족했을 때는 A가 너는 참 똑똑하지 못해 라고 말해요. 이렇게 A라는 이름을 붙이거나 Z라는 이름을 붙일 수도 있겠죠. 네 번째 단계는 교육과 동행입니다. 이름까지 붙여준 고정 마인드셋에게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당신의 여정에 동행을 시키세요. A야, 나도 이게 잘 안 될 거라는 걸 알아. 하지만 꼭 한번 해보고 싶어. 그러니까 나와 함께 해주지 않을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에게 고정 마인드셋이 있는 이유는 당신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함이기도 해요. 다만 그 방법이 매우 제한적일 뿐이죠. 그러니 새로운 성장 마인드셋 방식으로 A를 교육시켜서 당신을 지원할 수 있게 해주세요. 도전을 받아들이고 실패로부터 회복하고 다른 사람들이 성장하도록 돕는 일에 참여하게 하세요. A의 관점을 이해하되 다른 사고방식으로 천천히 유도해 보는 거예요. 누구나 각자의 고정 마인드셋을 가졌다고 이해한다면 타인에 대한 우리의 시선은 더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누구나 겁쟁이 셀리라던가 불안한 앤디라던가 게으른 레리, 힘없는 한나 하고 싸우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모두가 각자의 고정 마인드셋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고정 마인드셋에 이름을 붙이고 길들이고 나면 성장 마인드셋이 결실을 맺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목표를 계속해서 세워줘야 합니다. 항상 배움에 집중하세요. 오늘 내가 배우고 성장할 기회는 무엇인가? 자신에게 질문하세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 계획들을 실천할 것인지, 이 성공을 유지하고 계속 성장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질문하고 답해보세요.
변화를 이룬 사람만이 자신의 삶이 얼마나 더 나아졌는지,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변화해야 할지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당신뿐이에요. 변화가 당신에게 필요할 수도 아닐 수도 있죠. 하지만 어느 쪽이든 부디 성장 마인드셋을 마음속에 담아두세요. 어떤 장애에 부딪힐 때마다 성장 마인드셋에 의지할 수 있을 겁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장착하고 성장하는 한 주 되시길 바라요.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